초광 위의 몽골 유목민 가정을 만나기 위해 저는 먼 길을 떠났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금세 마음을 열게 된 장난기 가득한 아버지 침바트와 순수한 아이들 함께 일하고 함께 웃으며 우리는 어느새 가족처럼 가까워졌습니다. 하지만 이별의 순간은 다가왔고 저는 말을 타고 또 다른 가정을 찾아 새로운 하루를 맞이했습니다. 좋은 아침입니다. 자 어저께 농구 하고 나서 허리가 뽀사질 것 같네요. 아, 아침마다 이런 풍경으로 일어나면은 <laughs> 기분이 안 좋아질 수가 없네요. 오늘 제가 알기로는 이 주변에서 나담 축제가 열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말 경주가 있는데. 부탁해서 같이 보러 갈수 있는지, 물어보고, 아마잘하면은이 지역에 약간 축제 같은 거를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 <목소리가> 이소소이이막 젖자고 가는 길인가 보네. 이배너요크게니트 <목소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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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 화장실을 보여드리자면 여기는 비대가 있습니다 전 가정집은 비대가 없이 그냥 밑에 나무판대기에다가 저렇게 약간 네모나게 구멍만 파져 있었는데 여기는 좋네요 이렇게 해서 일광욕을 맞으면서 볼일을 볼수 있습니다 <laughs> 그 옆에는 이런 가축들과 숲을 보면서 여유롭게 볼일을 볼수 있다는 점. 아주 좋죠? Уу. Яхстой. Гэт. mucho 다른 곳에 있고 나당 축제가 메인군이 또 다른 곳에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은 날 경주하는 거를 먼저 보러 갈것 같습니다 제가 묵었던 신까지이에 집에... 있네요 아 이게 다 참가하는 여기 식구들이네요 Joining yeah. and, uh, uh, also, uh, the youngest is going to race. Ah, uh, uh, it's a different race. you trying to get 지역 몽골 축제 느낌이 확실히 나네요. 말을 타고 다니는 게 마을 사람들 다 모인 것 같아요. 만남의 장 같은 느낌이네요. 아, 데이브런. Uh, 아, 시얼. 여기서 can see who is the first. Who is the first? Who i 이 t h 하 f i 기 s t 여기 말있이 모여있죠 저기 s 발 같은게 있는데 h 기가 i r s t w h 여이야체인도 팔고 휴비아도 팔고. 페퍼파 이야. 장관이다 진짜. 여기선 모두가 말을 타고 사먹네요. 현실감이 없는데? 이들은 먹! 들 먹! 들은 먹! 이들은 먹! 이들은 이들은 먹! 이들은 먹! 이들은 먹! 이들은 먹! 이아은 먹! 이들은 먹! 이들은 먹! 이들은 o 이들은 먹! 이들은 아너물 <laughs> 주고 갔어요 모그가 <laughs> <아유>, 바이 <바이올라>. 오. <laughs> <아유>, 깜짝이야 <laughs> 음. 한국에 서는 축제 때 차를 끌고 와서 주차를 한다면 여기는 몽골에 서는 말을 끌고 와서 주차를 시킵니다. 이제 빠른 애들은 이미 다 지나갔고. 여기 이제 뒤늦게 들어오는 애들이 있네요 힘내라 마지막으로 들어오는 것 같은데? 지금 애들 경기가 끝나고 이제 다 들어오니까 훨씬 더 활기차진 것 같아요 ахата мань ю бэр мань ю бэр сунго юго да баяна бэр ахата хата гарх чамаа киньи төгтөөг өршлөө чамаа хингээ те боэ мини нэй жуун жуун дүн хийин дүү хавс мотсанаа манайд хэч дүү нөө оо оо дүн дүн баан бий хавс да манайд батгаж чинь бие мэдэн штэ инэ мөгтлөг мор инээг мсаа аа дөө дүн дүн оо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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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о 갑자기 비가 오기 시작했어요. 위에 구름이 껴 있는데 한쪽은 맑은데 한쪽은 약간 구름이 많이 껴 있는 그냥 지나가는 구름인 것 같아요. 엄청 내린적 It's <목> j e s t <zat> it's Jesse. 와 너무 많이 오는데 갑자기? 우박이 g 우박. 엄청 둥근요 You see how thick the rain i 와, 잠시 내피어는데 아, 이거, 캄아. 거같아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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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지나가긴 지나가네요 지금 저 <laughs> 나눠진 거 보세요 여기 엄청 맑은데 여기는 완전 먹구름껴 있고 잠시 한번 세게 내리는 그런 약간 비인데 지금 진짜 조금 내리고 있어요 근데 위에 구름이 없는데 어떻게 지금 비가 내리지? <웃음> 와우 <웃음> <웃음> 아이라아 <laughs> 야. 와 이제 또 해가 뜨네요 비가오니까금세 장사가 시작되네 <laughs> 마코! 하하말 타는거 두번째네요 확실히 좋은데요. <laughs> 와, 이게 말타고 술래잡기라. Hi. <laughs> Hi. In Korean, 안녕하세요. <laughs> I guess kids um watch the K dramas or cartoons, right? Yes. Also, well, there are many people who used to live in Korea as a work. Mm -hmm. Yeah, so, yeah. So, so There are many people who speaking korean you uh, uh, oh, think how to do yeah. yeah she is so interested in our bitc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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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is it what is it and i got a word and i got a thing my order arrived now to wish you good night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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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비드야 조석이 갈았어 나도 비히디 엄마 같이 자 미카메 하나 나 스프레이 통과할까 맞춰? 예. Yeah. <laughs> <laughs> 어, 아이들이랑 놀아주는 데는 체력이 필요하네요. <laughs> 그런데도 애들이랑 노는 건 재밌어. Who's this? You? 아, 아. 와 뭐야 바로 가방으로 만들어 봤지 여기 짐바트도 왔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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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말 엄청 빠르게 달리다가 넘어지셔가지고 뺨에 진짜 엄청 큰 상처가 났어요. 짐바트한한두 네. 시간 기다린 것 같은데 한 시간 정도 기다렸나? 이제 비디어 오네요, 말이. 와..온다 와. 지금 부모님들이 자기 애 찾는다고 바쁩니다. 봐야 된다고 합니다 아 여기서부터 진짜 다리구나 못지나가네 저 앞에 다리가 있냐 다리 자, 자 바로 그냥 다리를 건너면 됩니다 여기는 물살이 되게 빠르게 흐르네요. <laughs> a, it, it says dangerous on the sign, <laughs> but they are still swimming. It's very deep. It's about 5 and 7 meters. Ah, wow, that's really deep. Yeah. So, <laughs> it's forbidden to swim here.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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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완전 골목길인데. 이거 아 아. 아 되게 웃긴 게 그냥 지나가다가도 만나는 사람마다 다 아는 사이네요, 그냥. 와. <laughs> proper road. <laughs> 여기서 걸어서 도착한 게 아니라, 차를 타고 더 가야 된다네요. 다른 지역 사담 축제에 도착했습니다. 야, 저기 어린이 놀이터는 어딜 가나 만들는것 같아요. 여기는 조금 더 크네요. 다이소민 <목소리> 아지 근데 그냥 평범한 일상복을 입으신 분도 계시고 그 전통 의상을 입으신 분들도 있네요. 둘다 긴장감이 엄청나네 이두분 완전 진심이신데? 오 끝내야지. 오 어. 그래 그래 끝내다. 와우. 와. 결국은 아 r e a l l y Yeah. <laughs> is there a prize? Yes. <laughs> I think there is a big prize. Big then, prize? 어. Yeah. Um. <laughs> Багийн таа. Аутчана. Тенас. Гориждис hold in Mongolian. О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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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я таа офтен зөрөлдөж хэчээ хүн дуулж явна хэмээн сайхан дөг гөргөн бариаа бүгдэрэг самттаа сахд гардааний хэл шинжлэх ухааны хавин даа носр чама товайгийн аттан болон сумын харьяат хавин даа төгс чи апд навч хатаан ята сумын харьяат хавин даа хосой товайгийн аттан болон сумын харьяат хавин даа хүмүүр надад хейт амдго гомборч잖아 на даа таа ташухта таарла тахада муутар нэг төб ин бачир өвөр цөминд за баяр хөөг амжавс эн тэгээд сөминд за суучмааны хүн чэнаа тат тохвол 도가 소민당 어스럽자마 소민당 들치는 거 다음 사람 너무 해야 소민당 득신 거 골로다 소근들 차다을 때 도라 가르간이 아샷 소민의 하야 소민당 어스럽자마 보안이 갖던 볼 소민의 하야 소민당 빗치에 고름당 소근들 차다을 때 도도가 왔다 사합들다 왔다

ий маш гоё сонотоо. Ий уу тренд зүгээр бол энэ нь хурдан сайхан хөдгүүд нь хоорон хөнгшөгж идэл ч юм даа гоо гэр 따뜻하게 입에 챙겼네. 이제 아, 여기가 몽골 편의점인데요. 마켓인데 와, 한국 소스가 되게 많네요. 여기 컵라면도 많고, 한국 컵라면, 한국 편의점이 아닌데도 한국 음식이 많네요 아그러네 저기 뒤에 참인슬도 있네요 여기 마이파 어, 이제 집에 다시 돌아가는 길인데 어, 밤이라 너무 춥습니다 지금 밤까지 있을지 생각도 못해가지고 위에 잠바를 안 가지고 왔는데 너무 춥네요 와 이제 다시 그차 대놨던 곳으로 다리 건너서 차 타러 가야 됩니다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여지뭐 있어? 여기 뭐도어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여기 뭐 있어? 코가 얼마나 먹어치면 똥이 이렇게 크냐